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일본의 초밥. 신선한 해산물과 신선한 쌀로 만든 초밥은 섬세한 맛과 아름다운 외모로 유명합니다. 두 번째, 이탈리아의 피자. 신선한 토마토 소스와 모짜렐라 치즈, 다양한 토핑으로 구성된 피자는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요리입니다. 세 번째, 프랑스의 크로와상. 바삭바삭한 외관과 부드러운 내부의 조화로 유명한 프랑스의 대표적인 빵입니다. 네 번째, 태국의 타이 노각. 매콤한 맛과 향신료의 풍부함으로 유명한 태국의 전통 음식입니다. 다섯 번째, 중국의 국수. 다양한 재료와 맛을 즐길 수 있는 진한 중국 요리입니다. 여섯 번째, 멕시코의 타코. 고기와 신선한 야채, 풍부한 양념이 어우러진 멕시코의 대표적인 요리입니다. 일곱 번째, 인도의 카레. 향신료와 풍부한 맛이 어우러진 인도의 대표적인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여덟 번째, 그리스의 그리바라키. 신선한 채소와 고기구이가 어우러진 그리스의 전통적인 요리입니다. 아홉 번째, 미국의 스테이크. 고기의 질과 육즙이 풍부한 미국의 대표적인 요리입니다. 열 번째, 스페인의 팔라야. 해산물과 양념된 쌀이 만나 맛있는 조화를 이루는 스페인의 대표적인 요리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음식들을 맛보면서 세계 각지의 문화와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함께 맛있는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